안녕하세요, 잉애입니다. 오랜만이죠? 여행을 가는 김에 포켓3를 샀는데요. 제가 어디를 갈 거냐면요, 오늘 베트남 갈 겁니다. 저번 달에 베트남 갔다 왔는데 그때는 출장으로 갔다 왔걸랑요. 근데 그때 회사에서 용돈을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돈이 너무 많이 남았어요. 그래가지고 그것도 쓸 겸 또 요즘 좀 제가 살짝 우울까지는 아닌데 살짝 좀 그냥 기분이 좀 그래요. 그래가지고 기분도 좀 풀 겸 그렇게 다녀오려고 합니다. 재밌게 갔다 와볼게요. 휘. 이 포켓3 저는 예전에 포켓 1을 써봤었는데 2는 못 쓰고 1을 썼었는데 1에 비하면 정말 장족의 발전을 했네요. 막 무슨 그 어플 안으로 들어가면은 약간 포샵 기능도 있고 막 체형까지도 포샵해줘요. 좀 세상이 정말 좋아졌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면서 저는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는 저가항공, 그러니까 그지표를 샀기 때문에 수화물이 7kg밖에 안 돼요. 그것도 기내 수화물. 그래가지고 가방 무거우니까 일단 요걸로 가져가는데 이렇게 여행 다니진 않을 거고요. 면세점에서 가방 하나 샀어요. 백팩. 그래서 면세점에서 백팩으로 옮겨 담고 갈 거니까 걱정 마시라. <laughs> 이것은 신상 카메라. <laughs> 그러면 또 가서 찍을게요. 안녕.
운행 중 갑작스러운 정지로 넘어지. Please hold the handrail located on both sides.
가방이 너무 작아. 미치겠네. 네, 잘 도착했습니다. 아니 근데 그랩 기사가 여기 한 골목 안 들어오려고 그러는 건지 나한테 한 100m 정도를 걸어가라고, 내려서 걸어가라는 거예요. 큰 길에서 이제 골목으로 이렇게 들어와야 호텔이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laughs> 막 따지기에는 영어 실력이 안 되니까 막 모르는 척했어. 응? 응? 호텔 어디? 응? 응? 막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도 막 내려서 걸어! 저기 있다고! 막 이래요. 그래서 그냥 어쩔 수 없이 내려서 걸어서 지금 어두워가지고 여기 새벽이거든요. 지금 새벽 한국으로는 4시 반, 여기는 2시 반인데 배지도 않아요. 그래가지고 한참 또 찾았어, 호텔 입구를. 내가 너무 열받아가지고 어플을 딱 봤는데, 안 그래도 항의하려고 어플을 딱 봤는데 이 택시기사가 나한테 extra charge를 또 붙인 거예요. 그게 아마 그 목적지에 딱 안 내려주고 목적지를 변경하면 extra charge를 내야 되나? 그래서 그런 식으로 그 사람이 나를 일부러 여기서 내리게 한 다음에 이 사람이 목적지 바꿨다 이런 식으로 해서 차지를 한 것 같아. 걸어가라 그래서 나는 모른다고 했는데도 계속 그 사람이 걸어가라 그래서 나는 어쩔 수 없이 걸었으며 부정한 추가 요금을 냈으며 막 이렇게 구구절절하게 써서 보냈어요. 그랩 측에. 너무 열받아. 한 만 얼마, 만 몇 동? 그래서 한 1,000원 안 되는데 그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아저씨가 너무 열받아. 어쨌든 무사히 저는 다낭에 잘 도착했습니다. 너무 졸려요. <laughs> 그래가지고 대충 정리하고 대충 씻고 자려고 합니다. 와, 바다다! 날씨가 좋은 듯 흐린 듯 좋은 듯 흐린 듯 흐려요, 사실. <laughs> 이야, 잠이 덜 깨가지고 카페부터 가보려고요. 호텔 근처에 카페인 줄 알고 연락 걸었는데 밥집이었어요. 진짜. 옆에 한국 분들 계셔가지고 말을 크게 못하겠어. <laughs> 아무튼 연락 걸었는데 카페가 아니고 밥집에서 밥 시켰습니다. 생전 안 먹는 샌드위치 먹을 겁니다. 케밥인지 샌드위치인지. 날씨가 많이 덥진 않은데 뭔가 습하다고 해야 될까나 말까나. 나왔거든요. 먹을게요. <laughs> 옆에 한국인이 있어서 부담스럽네. 아. 예쁜디. Hello. 어머, 어머, 너 뭐야? 갈게. 아우, 요요요요요. 땅지야, 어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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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 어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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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
Rescue have to ticket
어, 어, 어,
for rescue. I have three room for.
어. 고양이가 너무 많은데요? 간식 샀는데. 아니, 앉기도 전에 간식에 환장해가지고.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벌써 고양이가 엄청 모임. 큰일 났다.
난리 났습니다. 쟁탈전. 어머머. 어머. 엄마가 자꾸 달래. 사이고. 저는 방금 무릉도원에서 2시간짜리 풀코스 마사지를 받고 너무너무 만족해가지고 아주 거한 팁을 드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다낭에 있는 기차역인데요. 여기서 이제 기차를 타고서 꽝응아이라는 도시로 가야 돼요. 왜냐하면은 제가 이번 여행의 가장 중요한 목적지로 그 꽝응아이라는 도시 앞에 있는 리선섬, 그 섬에 이제 입도하는 게 이제 제 가장 어떻게 보면은 주요한 목적이거든요. 어제 밤인가에 이제 자기 전에 티켓을 예매했는데 그 시간대가 아침 8시, 9시 막 이러다가 점심때쯤 마지막 차를 하고 이제 그 다음 차가 거의 막 밤 11시 몇 분 막 이래요. 근데 고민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다낭에 왔으니까 다낭을 한번 보고 가자 싶어가지고 밤 11시 몇 분 차를 예약을 했거든요. 근데 자리가 3개인가 4개 남아 있었어요. 그래서 어떡하지? 막 하다가 보니까는 저는 의자 칸을 별로 안 좋아하고 침대 칸을 좋아하는데 침대칸이 이제 2인 침대칸, 4인 침대칸, 6인 침대칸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걸랑요. 근데 2인, 4인은 이미 없어. 예, 그래가지고 그나마 있는 게 6인이어서 6인을 했는데 6인 침대칸은 이제 어거지로 침대 6개를 넣다 보니까 오히려 앉아서 가는 것보다 불편하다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걱정이 되는데 그래봤자 3시간이니까 어떻게든 가면 가지겠죠? 코코넛 밀크에 카라멜? 보이시나요? 여기 기차 스케줄이 있걸랑요? 저 두 번째 SE7? 이게 제가 타는 건데 원래 11시 25분이었는데 11시 30분 됐어요. 5분 늦나 봐요. 아니지. 25분에 출발하는 게 30분에 오는 거니까 10분 이상 늦는다고 봐야겠네요. 너무 졸림. 기차가 와서 타고 있는데요. 뭔가 되게 피난민들 같다. 기차가 이쪽 레일에 안 서고 이쪽에 있어요. 신기하네? 망했다. 아까 들어올 때 정전이었나 봐요. 되게 어두웠거든요. 근데 정전이 고쳐져가지고 불도 나오고 에어컨도 틀어줘서 이제 좀 살만합니다. 한 3시간 간다고 하니까 잡혀서 자야겠어요. 그럼 이만. 무사히 꽝응아이 숙소에 잘 도착했습니다. 기차에서 자다가 못 내릴 뻔했어요. 아저씨가 막 깨워가지고 부랴부랴 막 정신 차리고 짐 내리고 내리니까 기차가 바로 출발하더라고요. <laughs> 아무튼 그래가지고 몇 시지 지금? 한 새벽에 지금 도착했는데 또 정신이 없었나 내가? 이제 저는 숙소를 예약을 먼저 안 하는 편이어서 기차역에서 내린 다음에 이제 숙소를 예약하려고 예약을 했는데 어머, 이게 내일 날짜로 예약해버렸네. 지금 새벽이라서 구글에서 날짜를 내일로 잡았나봐.
근데 이게 이제 18만 동에 환불이 안 되는 아주 초특가 뭐 이런 거였어요. 근데 이미 택시는 이제 글로 이제 또 가고 있고, 택시도 처음엔 그랩을 잡아볼라 했는데 그랩이 안 잡혀가지고 그냥 택시 탔어요. 택시가 더 싸. 어쨌든 택시는 이미 가고 있고 택시 이거 놓치면 택시도 없어. 그래서 돌아버리겠다. 택시 아저씨한테 가지 말라고 해야 되나? 말하다가 일단은 숙소에 내렸어. 그래서 지금 나 방금 아고다에서 예약했는데 내일 날짜로 예약해버렸네? 어떻게 안 될까? 이래가지고 지금 원래는 싱글룸 예약했는데 트윈룸밖에 없어가지고 트윈룸 20만 동에 했고요. 네, 그래서 무사히 트윈룸 왔기. 네, 얼른 하고 잘게요. 아우, 졸려.